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제가 타본 전기자전거가 벌써 열 대째인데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이천이십오 년도 신제품 이지베이션의 슬릭 엣지라는 모델입니다. 품절의 연속이었던 지난 인기 모델 이지베이션 비에스 슬릭 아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요. 그리고 이지베이션에서 자토바이 신제품이 이십오 년도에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자토바이 라인업으로서 디자인부터 마감, Spec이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알루미늄 프레임과 마그네슘 휠, 출력도 좋아졌고 브레이크와 서스펜션도 개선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지베이션만의 전동보험과 소화팩까지 이지베이션은 확실히 타 브랜드와는 다르게 가성비와 디자인 등 강점이 확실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과연 이번 모델도 올해 가장 인기 많은 자토바이가 될 수 있을지 슬릭 엣지 AX8 실제로 주행하면서 진행한 테스트 결과와 느낀 점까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시죠. 제품을 딱 봤을 때 알루미늄 프레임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해서 성인 두세 명이 올라가도 끄떡없을 만큼 견고해요. 물론 세 명까지 탈 일은 없겠지만 그만큼 튼튼하단 말이고요. 단단하면서도 깔끔한 일체형 프레임 덕분에 자전거 도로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까지 시선을 끄는 예쁜 디자인이었어요. 가벼우면서도 탄성이 있는 마그네슘 휠 덕분에 부식에 강해서 오랜 시간 써도 휠 변형 같은 걱정이 없고요. 거기에 이십 인치에 사 인치 폐타이어가 탑재가 돼서 노면 진동을 탁월하게 흡수해주니까 오프로드에서도 주행감 및 코너링이 한층 부드러워졌어요. 디스플레이는 간소화되었습니다. 중앙에 있는 버튼으로 모든 조작이 가능하고요. 속도와 주행 모드, 크루즈 모드와 전조등 표시, 배터리 잔량까지 확인이 가능하죠. 작년까지는 컬러풀한 디스플레이가 많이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다시 심플한 조작 및 화면 유아이가 많이 나오는 추세더라고요. 그리고 시그니처 리어 라이트를 탑재했습니다. 이번 모델부터는 후미등, 브레이크 등, 방향 지시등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브레이크 등이 깜빡깜빡하는 포인트도 재밌습니다. 라이트가 디자인적으로도 이쁘지만 무엇보다 야간에 뛰어난 시인성을 확보해서 안전주행을 도와줘요. 야간에 자전거 도로에서 사용을 하면 보행자분들 눈이 부실까봐 걱정될 정도로 모터사이클 라이트는 엄청 밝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롱 백 안장도 살펴보자면 폭넓고 탄탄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자세로 탑승이 가능하고요. 또한 엉덩이를 받쳐주는 부분에 이렇게 굴곡진 라인이 잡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신작은 쿠션감이 더 좋아져서 탑승했을 때 푹신한 이 느낌이 제 취향에 잘 맞았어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쿠션감 있는 안장에 서스펜션까지 더 좋아져서 주행감에는 월등한 개선을 보여줬습니다. 자, 직접 주행을 해봤는데요. 이 모델은 파스와 스로틀 두 가지 모드로 주행이 가능해요. 파스는 페달링을 하면 전기가 힘을 보조해주는 방식이고, 스로틀은 오토바이처럼 스로틀을 당겨서 앞으로 가는 방식이죠. 파스는 에코, D, S 세 가지 모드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단계가 올라갈수록 적은 힘으로도 최대 속도에 도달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요, 크루즈 모드도 제공이 됩니다. 중앙 버튼을 세 번 누르고 스로틀을 당기면 띡 소리와 함께 작동이 돼요. 자동차의 크루즈 모드처럼 일정 속도로 쭉 달릴 수가 있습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크게 쓸 일은 없지만 장거리 라이딩 하시는 분들에게는 꽤 유용한 기능이죠. 출력은 자전거 도로를 주행할 수 있는 최대 Spec인 정격 오백 와트의 모터 출력을 지원합니다. 대신 최대 칠백오십 와트의 출력이 가능해서 도심 언덕은 물론 지금 보이는 지하 주차장 같은 곳도 등반하기 무리가 없어요. 물론 법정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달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로 백, 아니 제로 이십오까지 최대 속도로의 도달 시간이 짧기 때문에 충분히 주행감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제대로 넣어줬습니다. 확실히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와 비교를 하면 제동력의 차이가 크게 체감이 됩니다. 최대 속도에서 제동할 때나 내리막에서 제동은 확실히 한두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게 체감이 됐어요. 기계식 브레이크는 장기간 주행하면 주기적으로 브레이크를 조여줘야 하기도 하는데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는 그럴 일도 없고 말이죠. 전후면 서스펜션이 탑재됐고요. 재밌는 건 전면 서스펜션은 스물네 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좀 더 딱딱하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말랑하게 서스펜션을 조작할 수가 있어요. 라이더 체중이나 노면 상태에 맞춰서 미세하게 세팅할 수가 있어서 딱딱하게 주행의 재미를 더 느낄 건지 말랑하게 좀 더 편안한 라이딩을 할 건지 상황과 취향에 맞춰서 바꿔볼 수가 있겠죠. 저 개인적으로는 도심을 주행할 때는 말랑하게 해두고 주행을 하니까 빠르게 달려도 확실히 허리와 엉덩이가 편하더라고요. 이 모델은요, 사십팔 볼트 십오 암페어 아워의 배터리가 탑재됐습니다. 십오 암페어 아워는 도심 주행, 출퇴근용으로는 딱 적당했어요. 제가 실제로 주행을 해보니까 오 킬로미터의 출퇴근 거리를 세네 번 정도 왕복이 가능했어요. 완전 방전까지 쓴다면 다섯 번까지도 가능하겠더라고요. 스펙상으로는 평지거리를 파스로만 주행했을 때 백 킬로미터까지는 나온다고 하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다양한 노면과 경사가 있는 도심 주행 기준으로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충전은 포트에 직접 연결하거나 탈착한 뒤에 집에 가져가셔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나왔던 모델과 비교를 하면 배터리 장착 위치와 탈착 방식이 좀 변경이 됐는데요. 배터리 노출을 최소한 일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어서 안장 아래쪽에 위치했기 때문에 고개를 숙여야 하는 불편함은 좀 있었지만, 좋은 점은 배터리를 밑으로 장착하는 방식이고 전원 연결부도 다 아래로 향해 있기 때문에 비오는 환경이나 먼지 유입 측면에서는 유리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국내산은 아니지만 정식 케이씨 인증을 받은 배터리고 조건별로는 무상 보증도 해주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겠고요. 게다가 특허 출원받은 소화 장치를 배터리에 장착했거든요. 혹시라도 배터리에 불이 나더라도 화재를 감지해서 소화팩을 작동시켜주니까 이처럼 배터리에서만큼은 안전에 많이 신경을 쓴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는 발품을 파는 저 가를 향해서 달려가.
자, 촬영일 기준으로 판매가는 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자토바이는 요즘 이백만 원이 넘는 제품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십오 년도에 새롭게 출시된 슬릭 엣지는 외관 재질이나 마감도 좋아졌지만 주행감부터 서스펜션, 제동력까지 전반적인 주행 성능이 모두 좋아졌기 때문에 수용 가능한 합리적인 가격대로 보여지고요. 동등 스펙의 일반 전기 자전거와 비교를 해본다고 해도 여전히 매력적인 제품은 분명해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실제로 한 달간 주행하면서 느꼈던 장단점 지금 표로 정리해 볼게요. 무엇보다 전기자전거 통행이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저같이 출퇴근거리 십 킬로미터 내외의 거리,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는 환경이라면 오토바이나 전동 스쿠터로 도로를 달리는 것보다는 자전거 도로로 출퇴근길이 더 안전하고 길이 막히는 시간대엔 더 빠르게 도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지베이션 유저분들에게는 전용 보험 가입을 최저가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화면 참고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지베이션은 지금 보이는 조건에 따라 무상 보증 기간도 제공하니까 이런 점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이에스는 택배 픽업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마지막으로 영업점은 본사 및 협력업체 포함해서 이백육십여 곳이나 있으니까 가까운 영업점 있으면 미리 연락해 보시고 구매 전 실물을 보고 결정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후에 에이에스 받기에도 유리하니까 주변 영업점도 한 번씩 체크해 보세요. 이 제품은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디자인과 감성을 가진 자토바이를 타보고 싶은 분, 장거리 출퇴근, 투어링을 하려는 분들, 출퇴근용 전기 자전거를 찾는 분들, 오토바이 감성은 느껴보고 싶은데 도로 주행은 부담이 되는 분들, 빠른 주행감과 제동력을 동시에 느껴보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이 합리적인 가격대의 전기 자전거를 찾고 있다면 이 모델 충분히 만족도가 높은 전기 자전거가 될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시기를 바라면서 전기 자전거는 저렴한 제품이 아닌 만큼 충분히 잘 고려해 보시고 합리적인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